오늘 말씀은 3월 새학기를 앞두고 또 새로운 마음으로 평소보다 더 그런 표현 들어본 적 있어요? 칼을 갈았다. 네. 칼을 갈았다. 여러분 무슨 뜻이죠? 네, 칼을 갈았다. 네. 칼을 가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네. 안 그래도 제 마음이 지금 뜨거운데 오늘 기도해 주신 선생님께서 네, 불같이 임하게 하시고 하셔갖고 네, 제 넥타이 색깔이 더 빨개졌습니다. 네. 오늘 넥타이도 제가 가지고 있는 타이, 붉은색 타이 중에 채도가 가장 높은 타이로 네, 제 뜨거운 마음을 네, 칼을 가는 마음을 좀 전해주고 싶어서 네. 뭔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야. <laughs> 네. 그쵸. 궁금증. 그쵸. 아무튼 그런 마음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마음으로 잘 말씀을 들으면 예배 들어오기 전에 생각과 예배실을 나갈 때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은 아니 많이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지난 화요일 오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우리 메타의 CEO 누구죠? 네, 메타. 네, 메타의 CEO 네, 저크버그가 방한을 했어요. 네. 뉴스 안 보니까 그렇죠. 대답 못한 거 맞다, 그렇죠? 네, 뉴스는 제가 다 본다 그랬죠. 네, 여러분이 쓰는 메타 그 플랫폼 있잖아요. 페이스북. 네, 이전에 페이스북 맞죠? 네, 네. 저크버그가 방한을 했어요. 전용기를 타고 왔더라고요. 전용기. 아, 네, 전용기. 여러분의 집에도 전용기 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집에도 다 있잖아요. 전용 용기. <laughs> 네, 전자레인지 전용 용기 있잖아. 네, 오늘은 비웃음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 한번 성공. 네, 네, 다들 전용 용기 있잖아, 그렇지? 네. 아이, 웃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집에 가서 웃지 말고 지금 웃어. 나 이거 쓰고서 야, 어떻게 이렇게 창의적인 생각을 했을까 나는. 네, 고맙습니다. 항상. 네, BGM을 방송실에서 안 틀고 여기서 틀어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전용기를 타고 왔어요. 야, 얼마나 대단한지 대통령을 만났어요. 네, 얼마나 대단한지 세계 최일류 최고의 기업, 여러분 알고 있는 삼성, 네, <laughs> LG 우리 분야 담당 대표들과 만났어요. 야, 진짜 대단한 분이에요. 진짜 대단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휴가차 제주도 놀러 온 거 아니고요. 어마어마한 프로젝트를 공유하기 위해서 한국에 왔어요. 오기 전에 뭐 일본도 들렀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여러분, 마크 저커버그가 몇 년생인 줄 알아요?
84년생이에요. 1984년생. 1984년생. 이제 나랑 똑같이 40대 아저씨인데요. 네, 저랑 똑같이. 놀랐지? 나 30대인 줄 알았지? <laughs> 진짜. 강사님, 다음 간식 여기 있잖아요. 저, 네, 있잖아요. 네, 이렇게 <laughs> 점점점. 네. 저랑 똑같이 40대 아저씨인데요. 그가 페이스북을 언제 만들었냐면 20살 때 만들었어요. 20살 때. 네, 알고 있죠? 당시 하버드 대학교 기숙사에서 친구 2명하고 학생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지금은 익숙하지 않지만 어떤 단어를 만들어냈냐면 SNS라는 단어를 만들었어요. 네, SNS. 네, 지금은 우리가 익숙하지만 20년 전에는요 정말 생소한 거였어요. 네, 미안해요. 뭐 옛날 얘기는 안 할게. 옛날 얘기 해봤자 뭐 여러분 뭐, 네, 이해도 못할 뿐만 아니라 아무튼 뭐, 네, 옛날 얘기는 안 할게요. SNS라는 걸 그때 처음 만든 거예요. 올해로 20년이 지난 이 메타는요, 전 세계 20억 명 이상의 사용자를 보유한 세계 최대 플랫폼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가히 메타가 미치는 영향력은 대단하다고 할 수 있죠. 상상을 초월합니다. 저크버그 이야기라고 하는 책, 네. 저크버그 이야기라고 하는 책, 네. <laughs> 책에 보면 그가 무슨 말을 했냐면 이런 말을 했어요. 준비했는데 한번 자막으로 보여주실래요? 네네. 그의 꿈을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했어요. 사람은 혼자일 때 아무런 힘을 가지지 못한다. 하지만 다른 사람과 연결되고 세상과 연결되면 많은 기회와 가능성을 얻을 수 있으며 평화를 지켜가는 든든한 힘이 생깁니다. 네, 이런 꿈을 가진 청년이라는 거죠. 이렇게 얘기하니까 꼭 제가 오늘 메타에서 협찬받은 것처럼 느껴진다, 그렇죠? 네. 저보다 동생이에요. 하지만 네, 원하면 제가 더 세게 광고를 해줄 수도 있어요. 네. 언제든지 연락해. 영상 보고, 네, 알았죠? 네, 연락해. 네. 각설하고. 네. 시대마다 나라마다 사람들에게 엄청난 영향력을 끼치며 시대를 바꾸는 인물들이 꼭 이렇게 있다는 것을 제가 이야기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분명한 비전과 철학이 있다는 거죠. 그 한 사람에게. 오늘부터 한 달 동안 살펴볼 이 사람, 여러분 앞에 현수막으로도 이미 보고 있는 것처럼 King David, 다윗 왕. 이 사람은 말할 것도 없죠. 이 사람에 대해서 표현하자면 중국말로 很棒, 일본말로 一番, <laughs> 영어로 excellent, 네. 정말 훌륭한, 정말 영향력 있는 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종교적으로나 역사적으로 국부와 같은 인물을 꼽아보라고 한다면 단연코 다윗을 이야기해요. 여러분, 이스라엘 국기 알아요? 국기 본 적 있죠? 흰 바탕에 굵은색 파란색 선이 위아래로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가운데 육각형 별이 있어요. 그 별의 이름이 뭐다? 다윗의 별이다. 네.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다윗은 어마어마하게 위대한 사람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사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은, 초대 왕은 다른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누군 줄 알아요? 사무엘. 누군 줄 알아요? 걸려들었어. <laughs> 네, 이렇게 한다고 다 대답하면 안 되지. 그치? 이스라엘의 첫 번째 <laughs> 왕은 사울이었어. <laughs> 네. 졸았니 혹시? 네. 졸고 있는지를 제가 한번 내가 다른 차원에서 확인해 본 건데, 사무엘 그런다고 그냥 <laughs> 따라하지 말고. <laughs> 네, 10시도 궁금하다. 합창할까 봐 사무엘이라고. <laughs> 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은 사울이었어요. 사울. 여러분 사울 알고 있죠? 네, 사울. 사울에 대한 이미지는 상당히 안 좋아요. 그렇죠? 여러분이 사울에 대한 이야기 되게 이미지가 안 좋아요. 차라리 기억하지 않아도 좋을 인물이라고 생각이 돼요. 다만 반면교사로 배울 점은 많아요. 네, 반면교사로 배울 점이 많은 인물이 바로 사울이다. 여러분, 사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에는 따로 왕이 필요가 없었어요. 네, 왕이 세워질 이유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누가 왕이니까? 그렇지. 야, 이건 너무 잘한다. 그렇지? 누가 왕이니까? 하나님이 왕이시기 때문에 이스라엘에는 눈에 보이는 왕이 필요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사사기 보면 알지만 사사기에 뭐라고 나오냐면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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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뭘 달라? 왕을 달라. 네. 4달러가 아니라 왕을 달라. 네. 오늘 <laughs> 무슨 목사님 무슨 일이 있었어요? 네, <laughs> 네, 네. 왕을 달라 달라 해서 하나님이 주신 첫 번째 왕이 사울 왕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에 그들의 참 어이없는 이 요구를 들어주셨어요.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다. 사무엘상 8장 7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메시지 성경 버전을 준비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대답하셨다. 그들이 요구하는 것을 들어주어라. 그들은 지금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그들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사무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를 버린 것이 아니다. 아까 제가 사무엘이라고 얘기한 건 틀린 대답은 아니긴 해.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 사무엘이었거든. 그래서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변인 역할을 하고 하나님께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이들이 왕을 달라고 하는 건 너를 버린 게 아니다. 여러분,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들의 모인 왕인 누구를? 여기서 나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분명히 하나님께서도 알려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의 왕은 나야. 너희들의 선배들이, 너희들의 조상들이 그렇게 알고 있었어. 그렇게 믿고 있었어. 그런데 세상에 인간 왕을 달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주신 왕이 바로 사울 왕이었습니다. 중요한 표현이 있어요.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라는 말씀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을 버렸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세워진 첫 번째 왕 사울, 어찌 보면 여러분 사울 왕의 우리가 이미지가 안 좋은 건 그의 인생의 마지막이 굉장히 비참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어떻게 죽었는지 알잖아. 그렇죠? 그의 안타까운 결말은 이미 예고된 것이 아닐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드디어 제대로 된 왕이 등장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사무엘 선지자가 다윗의 아버지 이새의 집에 찾아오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잘 보면 알겠지만 사무엘이요, 처음부터 다윗을 만나러 온 것이 아니었어요. 처음부터 다윗 찾으러 온 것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이런 노래가 있는 거 알고 있어요? 이런 노래가 있어요. 네, 가사만 한번 보여주실래요? 가사? 이런 노래가 있어요. 네, 이런 노래 혹시 들어본 적 있어요? 이새 아저씨 집에는 8명의 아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7 잘생겼고요. 나머지는 좀 그래요. 네, 이 노래 들어본 적 있어? 못 들어봤어? 나는 아는데. 여러분, 이 노래를 동요 버전으로 불러줄까? 아니면 레베카 버전으로 불러줄까? <laughs> 니들이 제정신이 아니구나 아침부터. <laughs> 네. 레베카 버전으로 불러줄까? 동요 버전으로 불러줄까? 레베카 버전으로 불러줄까? 한번 해? 근데 8시는 안 졸아서 안 해도 될 것 같아. 아, 그래도 해? 하려고 해서 써놨어. 난 할 거라고 알고 있어. 네, 네, 뭐라고 어떻게, 네, 좀 어색한데, 네, 여러분 레베카 알죠, 그렇죠? 이새 아저씨 집에는 8명의 아들 있었는데요. 그 중에 7. 그만할게. 네. 네. 네.
네. 아무튼 마지막이 우리 하이라이트 아니겠니? 아, 감사한 게 얼마 전까지, 방금 전까지 졸았던 두 친구가 눈을 뜨고 쳐다봐갖고, 아, 고맙다. 네. 마지막에 그거 있잖아, 그치? 맨 마지막에 좀 그래요. <laughs> 네, 그걸 하려고 했어. 이새 아저씨 집에는 원래 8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그렇죠? 네, 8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이새가요, 첫째 아들부터 이렇게 부른 거죠. 첫째 아들부터 일곱째까지 다 이렇게 한 명씩 한 명씩 불러다가 사무엘 앞을, 네, 왕을 세우기 위한 그 위원회 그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보여주는데, 아, 재밌어요. 표현이 좀 그런데요. 네, 이 과정이 참 재밌어요. 마치 고객님들께 제품을 소개하는 것처럼, 자, 첫째 엘리압, 이놈은 키도 크고 잘생겼습니다. 네, 네. 어떠십니까? 패스. <clears throat> 둘째 아비나답, 얘는 머리가 아주 그냥 똘똘합니다요. 그냥 네. 그냥 아버지도 잘 도와주고요. 그냥 얘가 다음으로 최고입니다요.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패스. <laughs> 이렇게 하나부터 네, 일곱까지 패스, 패스, 패스 하는 거죠. 7명의 아들이 사무엘 앞을 다 지나갔어요. 그리고 사무엘이 이새에게 물어보죠. 다냐? 이게 전부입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랬더니 그제서야 이새가 대답하죠. 저에게 막둥이가 있습니다. 저희 집에 막둥이가 있는데 어디 있냐? 저기 있습니다. 저기요. 저기 어디? 저기 들판에서 지금 양을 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그를 데리고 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다윗을 보자마자 사무엘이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왜 깜짝 놀랐어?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것처럼 다윗이 쫙 걸어오는데, 여러분 양을 치다가 온 다윗의 모습을 한번 여러분 생각해 봐요. 그냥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다가 갑자기 그냥 아버지가 오라고 그래갖고 온 건데 어떤 몰골로 왔을지 한번 여러분 생각해 봐요. 들판에서 양을 치고 똥 치워주고 밥 먹이고 이렇게 하다 보면 여러분 깨끗하게 뭐 이렇게 정장 입고, 이렇게 뭐 한복 입고 이렇게 뭐 구두 신고 그리고 왔겠니? 뭐 흙도 묻어 있고, 그렇죠? 냄새도 좀 나고 그럴 거 아니야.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의 얼굴 빛이 붉고 눈에서 레이저가 나오고, 레이저는 아니고 빛이 나고, 성경에 아까 너희들 읽었어. 성경에 그렇게 써 있었어. 마치 여러분 얼굴처럼 얼굴이 붉고, 어머 터치 잘 됐다 너. <laughs> 네. 우리 여자친구 얼굴이 붉고, 저도 지금 얼굴 붉죠 지금. 네, 지금 막 열이 올라오고 있어 지금. 네, 마지막 파이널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 얼굴이 붉고 눈에서 빛이 난대. 이야, 대단하지 않니? 뭔가 다른 사람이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려고 하는 거야. 잘 들어봐봐. 양치다 왔다니까. 무슨 행색이 어떻겠어. 그런데 그 겉 옷이나 뭐 이런 냄새나는 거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다윗이라고 하는 이 사람의 내면이 어떤 존재인지를 지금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는 한낱 들에서 양을 치던 목동에 불과했지만 이제 앞으로 한 나라를, 위대한 나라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으로 임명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이렇게 기름 부음을 받기까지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모르고 사무엘에게 그걸 시키셨을까? 네? 그냥 7명 다 꽝이니까 에이 꽝 뽑느니 그냥 뭐라 그래야 돼? 뭐 표현이 좀 생각이 안 나는데, 네. 뭐 7명 아니니까 그냥 남은 거라도 하자, 이런 마음으로 다윗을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요, 이미 오래전부터 다윗을 눈여겨 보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그를 마음에 두셨던 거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선택하실 때 그 기준이 너무나 명확했어요. 여러분이 함께 오늘 읽으신 말씀 중에 7절 말씀, 16장 7절 말씀, 메시지 성경 번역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외모가 다가 아니다. 그의 외모와 키에 감동하지 마라. 나 하나님은 사람을 판단할 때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하지 않는다. 사람은 얼굴을 보지만 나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본다. 저는요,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말씀 중에 저는 이 구절이 제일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전 개인적으로. 왜냐하면 이 이유 알아요? 하나님은 키를 보시지 않는데. 어디서 크게 웃었다? <laughs> 하나님은 외모를 안 보신대.
저는 이 말씀이요, 너무 막 와닿는 거 있죠. 네. 괜찮아, 웃어도 돼. 네, 웃어. 웃고 싶으면 웃어. 그래, 두 번째 웃었다. 네. 하나님은 키를 보시지 않는데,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지 않는데, 겉으로 드러나는 걸 보시지 않는데, 뭘 보신대? 마음을 보신대. 그 중심을 보신대. 졸고 있어도, 지금 여기 와서 졸고 있어도 그래도 예배드리고 싶어서 여기 달려나온 그 마음을 보신대. 민망할까 봐 난 반대 보고 있어 지금. 별 생각 없어도 그래도 어떻게든지 내일부터 학교 가야 되는데 새로운 마음 필요해서 그래도 뭔가 은혜 주시지 않을까 하고 달려나온 여러분의 그 마음을 보신대. 아멘. 네, 아멘. 말씀을 정리할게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다윗의 그 순수한 마음과 열정을 보셨던 거예요. 다윗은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이 하나님이 그의 삶의 진정한 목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그것을 노래하며 살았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그걸 알고 있어요? 알 수 있어요? 어디서 그걸 알 수 있어요? 시편 23편 1월 셋째 주에 설교했잖아. 그래요? 그때 본문이 시편이에요? <laughs> 네. 1월 셋째 주에 시편 23편 나누었잖아, 그치? 다윗은요, 어디서든지 언제든지 누가 목자야? 하나님이 목자야. 하나님이 왕이야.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형들처럼 왕을 찾는 그 경쟁하는 자리에 있지 않았어요. 솔직히 이 부분도 성경에 기록된 건 아니지만요, 건강한 상상력을 발휘해서 저는 이 본문을 이렇게 조금 넓게 이해하고 보고 싶어요. 여러분, 막내, 여러분 막내 있어요? 막내? 우리 집에서 막내다. 막내 있죠, 그렇죠? 뭐 셋째 중에 막내도 있고, 뭐 둘째 중에 막내도 있고, 뭐 넷째 중에 막내도 있고, 그렇죠? 막내의 필수품 뭔지 알아요? 막내 필수품 있어. 막내 필수품 뭔지 알아? 두 글자인데. 눈치, 눈치, 눈치. 막내 필수품 눈치. 네, 그렇죠. 살아남기 위한 필수품 중에 하나가 눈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막내였던 다윗에게 눈치가 없었을까? 막내는 눈치코치로 먹고 사는데 돌아가는 분위기도 알고 형들처럼 눈에 띄는 자리, 뽑히는 자리에 있고 싶지 않았을까? 다윗이. 그런데 다윗은 여태 어디 있었어요? 여태 어디 있었어? 들판에 있었어. 자기에게 주어진 그 잡, 자기에게 주어진 역할을 충실하게 하느라고 거기 그냥 있었다고.
밤이나 낮이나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그는 그에게 맡겨진 양떼를 지키며 묵묵히 그 역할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이 스토리를 좀 보고 싶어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지만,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지만 하나님만 알아주시면 다 괜찮은 그런 삶. 다윗은 하나님을 그의 왕으로 그리고 참 좋은 목자로 모시며 살아가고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내일부터 진짜 수험 생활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영원히 2월이었으면 좋았겠다, 그치? <laughs> 네. 영원히 겨울방학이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까도 보니까 3월 그러니까 막 이렇게 네. 새학기 그러니까 막 이러고 막, 네. 막 이렇게 막 경기를 일으켜, 그치? 왜 경기를 일으켜야 돼? 여러분이 어떤 존재인데? 왜 두려워해야 돼? 왜 염려해야 돼? 여러분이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데? 저는 아까 말씀드렸죠. 칼을 가는 심정으로 오늘 말씀 준비했다고. 여러분이 왜 쫄아야 되는데? 왜 3월 모의고사, 왜 수험생이라는 단어 앞에 우리의 마음이 왜 움츠러들어야 되는데? 왜? 여러분이 어떤 존재인데? 여러분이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데? 왜 쫄아야 돼? 저는 여러분이 당당하게 내일 학교 가는 때 발걸음부터 달랐으면 좋겠어요. 당당하게. 여러분, 하나님은요, 여러분의 성경에 만약에 여러분의 등급을 보셨더라 그랬으면요, 일단 저부터 미안해요 이런 표현, 저부터 쓰레기통에 버려야 돼요. 네. 여러분, 제가 강남 8학군에서 공부했다 그랬는데 공부 잘했을 것 같죠? 아니라고 대답해도 돼. 잘했을 것 같지? 네, 그렇게 잘하지는 못했어. 네, 뭐 학원도 못 다녔고 뭐 과외도 못 받았어. 네. 그런데 저에게는 꿈이 있었고, 저에게는 뜨거운 마음이 있었고, 저에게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고, 네. 아무튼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크고 여러분이 받은 그 하나님의 기적 같은 일들이 얼마나 대단한데 쫄지 마, 쫄지 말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무엇을 보신다고? 여러분의 마음을 보신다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보신다고. 하나님께 중심을 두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왕이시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보시고 지금도 여러분을 지켜주고 계신다고. 아멘. 아멘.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찬양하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